소프트볼을 사랑하시는 밴쿠버 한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CL LIVE 제5회 시작해보겠습니다.
My fastball is ill. You can't touch my feel. The feels, the feels, the thrills that you're feeling. It's live. Feeling the vibe. It's KC Alive.
네, 오늘은 즐거운 조추첨 <laughs> 시간입니다.
네, 대쪽 같은 월요일부터 저희들이 9시에 모였습니다.
<laughs> 기다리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아주 그냥 평소에 연락도 안 하던 사람들이 연락하니까. <laughs>
저희 그러면은 너무 안 끌고 이제 A리그랑 B리그를 갈라놓는 경기들 얘기만 잠깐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우선 삼성교회랑 주사랑교회 시합이 2주 전에 있었는데요. 이 경기에서 이기는 팀이 A리그로 올라가고 지는 팀이 B리그로 가는 경기였는데 삼성교회가 승리를 했습니다. 네. 제가 그 경기 엄핑을 갔는데 처음으로 그 메인 엄핑을 했었어요.
네네.
처음으로.
아, 원래 안 하셨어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laughs>
근데 굉장히 스릴 있고 어렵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렇죠.
굉장히 스트라이크 볼 카운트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고 그 경기 운영하는 게 꽤 힘들더라고요.
네. 그렇죠. 부담이 많이 되잖아요.
네.
양쪽 다 신경 써줘야 되니까.
신경 써야 되고 금방 이렇게 캄 하다가 이렇게 좀 아수라장이 되는 게 한순간이더라고요.
네. 한순간이죠.
네. 그게 정말 심판이 꽉 잡는 것도 참 실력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또 좋은 경험했고요. 어제 있었던 소망교회와 크로스의 경기가 또 이제 A리그와 B리그를 갈라놓는 경기였는데 차재권 씨가 어제 중앙교회와의 연습시합을 마치고 마지막 7회를 구경하고 왔어요.
네.
네.
이제 7회 11대 9로 크로스교회가 2점으로 이기고 있었고 끝에 이제 투아웃에 소망교회가 1, 3루 이렇게 있었고 근데 거기 딱 끝에 친 안타를 안타가 아니죠. 플라이볼을 딱 이제 크로스의 여자 선수가 딱 잡아가지고 네, 가지고 <laughs> 제가 어떻게 동영상을 찍게 되는데 가자마자 보내달라고 아주 <laughs> 돈 내라고 했더니 <laughs> 돈을 안 주더라고요.
우리 소리자매. 아무튼 크로스교회 축하드리고요. 어제 경기로 큰빛교회가 밀려났어요.
네, 네.
두 번째 시드로 밀려나서 이게 A, B리그를 가르는 것뿐만 아니라 시드도 결정되는 네.
네, 조금 예상 밖의 진행이 또 흘러가네요.
네. 크로스 돌풍입니다.
<laughs> 네, 크로스가 저희 조 1위, 1위.
아니, 크로스가 올 토너먼트 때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해요. 네, 지켜보겠습니다. 자, 시간 끌지 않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저희 B리그 대진표가 좀 앞에 놓여져 있는데요. 저번 에피소드 때 설명드렸지만은 우선 B리그 각 조에 B리그 1위 팀이 있습니다. 그 1위 팀이 지금 세 팀이 있죠. 저희가 세 조가 있으니까. 그 세 팀 중에 두 팀을 부전승으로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그 지금 부전승으로 올라갈 두 팀이 어떤 팀인들인지 저희가 먼저 결정을 하겠는데요.
네.
우선 1위 팀들이 어떤 팀이죠?
네, 각 조에서 A리그를 통과하지 못했지만 그 다음 성적으로 올라온 팀들이 먼저 소망교회가 있고요.
소망교회, 밴쿠버 1조의 소망교회,
네, 그 다음에 서리 코키틀람의 온누리교회가 있고요.
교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주사랑 교회가 이렇게 부전승의 특혜를 누릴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밴쿠버 2조의 주사랑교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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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저희는 B리그이기 때문에 이거 차재권 씨가
네.
네.
드로우하기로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넣어주시죠. 공평하게. 자, 두 개를 하나씩 뽑으세요.
하나씩 뽑아주세요.
하나씩, 하나씩. 네.
온누리는 안 뽑아야지.
<laughs>
<laughs> 아, 누구실까요?
<laughs> Bring it on! <laughs>
소망교회, 소망교회.
근데 소망교회가 아무래도 우승 후보라고 봐야 돼요.
아, 네. 핫하죠? 네.
B리그 우승 후보.
네네.
그렇기 때문에 부전승으로 올라간 거는 어떻게 보면 네, 잘
아주 행운의
네, 그렇죠.
뽑으신 거죠, 엄청. 아, 역시.
영어로 bypass라고 하나요?
바이패스.
bypass.
자,
아, 이거 떨리죠?
자, 두 번째.
한 팀 더.
온누리는 안 뽑아야지. <laughs> 온누리만 안 뽑으면은.
아!
온누리 부전승 하기 싫대요.
와! <laughs>
두 사람.
오, 주사랑과 소망교회.
Oh my God!
네, 아.
예. 아, 네.
저 정말 장난이었는데, 이렇게.
아, 너무 하시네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희 점심 먹고 가라고요.
온누리,
한 경기 더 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laughs>
아, 보이시나요? 주사랑교회와 소망교회. 우선 부전승으로 올라갔고요. 이제 여기 들어갈 팀들을 제비뽑기로 뽑아야죠.
네네. 뽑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B리그 다 집어넣어주세요. 나머지.
총 4팀이 들어가는 거죠?
네.
아.
자, 그러면은 이게 지금 어느 쪽부터 시작하는지는 상관이 있죠?
이것도 제가 뽑게 되나요? 네, 뭐 여기서부터 뽑죠?
여기서부터 볼까요?
랜덤이니까.
네.
네.
그러면은 이 소망교회 브라켓부터 저희가
네네.
네, 회장님 금손이 되어주세요.
뽑겠습니다.
금손.
누가 나올까?
똥손 말고.
아, 누가 나올까? 자, 봅시다.
밴쿠버.
아이고, BKPC.
아, 이거 아, 네, 알겠습니다.
네, BKPC.
이게 비싸갖고요.
네. 네, 여기 붙겠습니다.
네.
네.
또 저희 교회 붙을 교회는 <laughs> 긴장된다.
아. <laughs> 아,
진짜 긴장된다.
Come on, come on.
여기를 뽑을까, 여기? 여기 하나 뽑을까?
아, 그럴까요?
그럴까요?
네, 여기.
네.
네, 여기 하나 뽑. 아, 자, 누굴까요?
자, 주사랑교회 브라켓입니다.
성산.
성산교회.
성산,
아, 성산교회.
야, 흥미진진한데요?
성산.
아, 이거 온누리 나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미치겠다.
왠지 온누리가 여기, 여기, 예.
자, 밴쿠버 회장님께 붙을 경기 팀 뽑을까요?
네. 아, 이거 아.
식사는 하고 가시죠.
자, 이게 온누리 아니면 갈릴리네요.
네.
온누리 아니면 갈릴리.
왠지 온누리일 것 같은데. 온누리!
온누리!
<laughs> 아이고, 형님 미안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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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와, 잘 뽑으셨네요.
아, 회장님.
그러면 여기는 자동적으로 어디가 되나요?
자, 갈릴리 교회.
갈릴리가 되나요? 네, 갈릴리, 갈릴리, 네, 갈릴리. 네. 아,
재밌네요.
아,
재밌게 됐네요.
또 금년에 2016년도에 아, 죄송합니다.
여기다 붙이셔야죠.
갈릴리 부전승 특혜.
여기 이렇게. 네.
네, 이좀 보시기 힘든데 우선 소망교회와 주사랑교회가 부전승 올라갔고요. 1라운드 매치는 BKPC 대 온누리 그리고 갈릴리 대 성산이 됐습니다. 어떻게 소망교회를 저희가 못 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소망교회가 좀 쉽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조금 여기도 약간 다크호스, 예, 밴쿠버 한인장로의 온누리 좀 잘할 것 같고, 갈릴리가 2주 정도 동안 얼마나 연습을 했는지에 따라서 또 팀워크가 모여졌는데에 따라서 여기서도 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예.
네.
다들 예, 좋은 경기일 것 같아요.
재밌겠네요.
네네.
<laughs> 왜 이렇게 경기하세요 지금?
<laughs> 지금 경기하기.
눈빛이 틀려지셨는데 지금 저렇게.
저는 정말 피하고 싶었어요.
아, 정말요?
한인장로교회를.
왜 저희 교회 왜요?
결승에서 만나고 싶었습니다. 네. 슬프잖아요.
네.
밥은 먹고 가야 되는데. <laughs>
알겠습니다.
예.
아, 이제 A리그로 넘어가겠습니다.
네네.
네.
자, 재밌는 A리그. 차대건 씨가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laughs>
A리그는 저희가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우선 설명을 드리자면은 각 조의 1위 팀은 벌써 1시드를 배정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한 시드가 남았죠, 이제. 그 한 시드는 밴쿠버 2조 2위와 서리 2위를 저희가 제비 뽑기로 해서 마지막 시드 1위 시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저희 각 조의 1위 팀들이 벌써 브라켓에 1위 시드를 배정을 받았는데요. 어느 브라켓에 들어갈지를 저희가 먼저 추첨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쪽으로 시작해서 여기, 여기, 여기를 하고 그리고 여기를 이제 2위 팀을 조춤해서 마지막 1위 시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선 여기 들어갈 팀을 먼저 제비뽑기로 하겠습니다.
네.
제가 들고 있을게요.
네, 들고 있습니다.
제가 섞어드릴게요.
뽑으셔야죠.
네.
확률이 3분의 1이나 되거든요.
자, 첫 번째 브라켓 1위 시드는 그레이스.
와우.
네, 그레이스 써주시고요.
아, 그레이스.
축하드립니다.
네. 자, 두 번째 브라켓 1위 시드는요. 이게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이게 준결승전에서 그레이스랑 붙어야 될 수도 있는 팀이기 때문에.
과연?
나중에 딴말하기 없기.
코아!
코아!
오케이, 코아. 코아랑 그레이스가 작년에도 준결승에 피 터지게 싸웠어요.
네. 어쩔 수 없구나.
피 터지게. 네.
그러면은
그러면은 마지막은 자연스럽게
예.
자연스럽게
크로스죠.
네.
크로스.
크로스. 자, 그러면은 이제 사랑의 교회와 KCPC 둘 중에 제비 뽑기를 해서 마지막 bracket 1위 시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봉투에 집어넣고요. 1위 시드는
과연
KCPC.
KSS.
<laughs> 아, 재밌게 됐네요. 아, 원하던 바예요, 솔직히.
네.
제가 원하던 바입니다, 이거는.
KCPC 맞죠?
네, KCPC.
네.
네, KCPC가 마지막 bracket의 1위 시드를 받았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제비 뽑기를 해서 이제 이 1시드와 경기할 팀들을 뽑기로 하겠는데요. 아까와 동일하게 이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쪽부터 하나, 둘, 셋, 넷. 이 순서로 가고요. 나머지 팀들을 다 가방에 넣어주시고 같은 조 팀이랑은 경기할 수 없습니다. 그것만 고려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같은 팀이 걸렸을 때는 다시 뽑는 건가요?
다시 뽑죠. 그렇죠. 다시 뽑죠. 자, 그러면 그레이스와 붙을 팀을 뽑겠습니다. 그레이스와 1라운드에서 붙을 상대는 금배! <laughs> Oh no! 미안하네 이거.
저희가 그레이스와 첫 번째 경기하는 건 처음인데. 네, 좋습니다.
근데 뭐 그레이스랑 붙던지 뭐 코아랑 붙던지 뭐 KCPC랑 붙던지 뭐.
좋습니다.
다시 한번 섞을게요.
네.
봉투를 이용해가지고.
자, 이번에는 코아랑 붙을 첫 번째 상대는 주님의 제자!
<laughs>
주님의 제자 코아랑 2차전을 붙기로 했습니다.
D.
주님의 제자 친구들이 많이 기다리고 계신다고 그랬는데.
저 어서 곡소리 들리지 않아요?
<laughs> 자, 크로스 교회와 붙을 A리그 팀은
한 번도 겹치지가 않네요, 일단.
네, 잘 뽑고 있어요 지금.
삼성교회. 오,
오,
안 겹쳤어요?
빅매치입니다, 이거. 네.
삼성.
안 겹쳐요, 그렇죠. 삼성이랑 크로스.
아이고,
와, 재밌네요.
네.
재밌네요, 삼성 크로스. 그러면 자연스럽게 마지막 팀은
저도 모르겠어요.
저는 팀은 사랑의 교회.
사랑의 교회죠. 사랑의 교회. 네, 자,
네.
네, 아, 리그 시원시원하네요.
A리그가 정해졌습니다. 자, 굉장히 재밌게 짜졌어요, 이거.
시원시원해. 네.
약간 유로 16이랑 비슷한 양상인데요?
네.
<laughs> DMC 여기랑 코아가 제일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주님의 제자 코아.
거기도 제가 들은 바로는 주님의 제자에서 특별히 준비하고 있다고. 네, 쉬운 경기는 아닐 거예요. 그래서 아마 여기서 힘이 좀 빠지고,
제일 기대되는 데는 사실 이 경기에서 upset이 나왔으면은 좋겠다는 바람이 있고요. 우리 친구들 화이팅!
아니, 저희가 엄청 잘 뽑았네요.
네.
네.
엄청 잘 뽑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레이스 큰빛도 솔직히 그날 저희가 본선을 많이 뛰어봐서 알듯이 1시간 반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저는 큰빛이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을 거라는 예상이 들어요.
아, 지금 보니까 예, 이거는 근데 그 교회들이 뭐냐 섭섭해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 하는 일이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저희가 무슨 얘기를 해도 이렇게 섭섭해하시면 안 되고 이쪽이 약하네요, 좀.
약해요.
이쪽에 비교했을 때.
네.
그래서 중앙교회한테는 우선 크로스교회가 좋아할 것 같고요, 우선 이 대진을. 그리고 중앙교회한테는 중앙교회도 좋아하지 않을까, 이 대진을.
그리고 서리에서 피자 지금 오서가 폭주하고 있다는.
네. <laughs>
<laughs>
네.
크로스가 아주 좋은 기회, 금년에 좋은
네.
네.
기회가 왔고요.
네.
중앙도 작년을 이어서 우승을 내다볼 수 있는 대진표가, 예, 꿀대진이 나왔고,
네. 꿀대진이네, 꿀대진.
네.
아마 코아가 좀 힘이 많이 빠질 것 같아요, 여기서.
네.
그리고 그레이스도, 그레이스, 아, 글쎄요.
여기도 그레이스가 근데 힘이 좀 빠질 것 같은데요.
여기서 살아남는 자가 강한 자다.
<laughs>
아, 근데 여기 삼성이랑 사랑도 무시 못하는 게 삼성교회가 이번 주에 코아랑 시합을 했는데 13대 7인가로 졌어요.
네.
삼성은 또 그 이제 숨겨놓은 그 전력이 있으니까 또, 예, 여기서 또 찬스라고 느끼면은 또 우르르, 예, 우르르 또 예전에 <laughs> 은퇴했던 분들이 다시 <laughs> 돌아올 수도 있죠.
아, 여기 있나요? 포트 맥에서 오나요?
그리고 사랑교회 제가 어제 중앙교회랑 연습하고
푸졸스.
크졸스 <laughs> 그래서 근데 거기서 연습을 늦게까지 하더라고요.
연습 잘하는 친구들이에요.
예, 연습을 엄청나게 늦게 하는데 작년보다 더 탄탄해요, 선수진들이.
이뻐 죽겠어요. 그럼요. 네네.
그래서 아마 KCBC가 얕보다가는 아마
자, 자, 팩트.
근데 제 딴에는 이거 너무 뻔하게 나왔어요. 안. 네, 개인적 소감은.
우리 내일 7시에 올리고 저희 말 안 하겠습니다. 혹시 올림교회나 큰빛교회가 얘기를 했다면은 저희가 이 팩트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팩트를.
벌써 웃고 난리 났네요, 지금.
네, 알겠습니다.
이게,
자, 대진표 나왔습니다. 저희가 공개는 못 드립니다. KCL LIVE 보세요. 내일 7시에, 저녁 7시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이 관심 좀 가져라, 이놈들아.
<laughs> 아무도 안 물어봐요. 아, 저희 베이스 세팅 누가 하나요? 당일날. 베이스 세팅.
여기서 이제 중요하네요.
1위 팀들이 하죠.
1위 팀들이 해야 되니까 여기서 그레이스, 그 다음에 코아, 그 다음에 KCPC, 그 다음에 크로스가 해주셔요.
와.
네, 내 팀. 내 팀 베이스 세팅
예.
아, B리그는요?
해주시고요.
예, 그리고 B리그는 안 하죠.
B리그는 안 하죠. 여기가.
여기다 다 세팅이 돼요.
아, 그렇군요.
노블레스 오블리제.
네.
좋은데요?
그리고 그 피칭 플레이트에서 그 거리가 그 저기 홈플레이트 꼭지 43 feet.
꼭지점에서. 43, 43, 오케이.
43.
43, 43,
60, 60, 60, 60, 43.
43. 예, 그거 뭐 이 워낙 잘하는 팀들이니까 말 안 해도 알겠죠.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예배 시간 몇 시인가요?
예배 시간은 9시고요. 그리고 저희 경기 시작은 10시.
10시요.
예.
네, 저희 어떻게 재밌게 대진이 나왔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저희가 성공했습니다. 네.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요. 열심히 준비하시고 토너먼트 때 또 기쁜 모습으로, 저 행사 아닙니까 이게 또 뭐 행사니까 기쁜 모습으로 만나서 서로 인사도 하고 토너먼트 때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My fastball is ill, you can't touch my skill. The feel, the feel, the thrill that you're feeling. It's live, feeling the vibe. It's KC Alive.